검정 티를 입고 있는데 이 부분은 네, 괜찮게 진행이 되는 것 같습니다.
정말로 자, 이제 결승, 대망 결승전입니다. 김태, 디펜딩 챔피언이 또 한 번 더 우승이냐? 아니요.
자, 디, 어, 전년도 우승팀이 어디죠?
경기도입니다.
아, 어, 전년도 어, 저번 대회도 경기대 서울 결승 아니었습니까?
맞습니다.
아,
그때는 너무 큰 점수차 이기는 바람에 서울이 질렸고요.
과연 이번 대회는 어느 팀이 우승을 차지할지.
아, 좋습니다.
아, 지금 네, 네, 경기 십 번 김민재, 김민재 턴!
볼 받았습니다. 천천히 김민재 올라갑니다.
세컨 리바운드 민현식!
민현식! 역시!
좋습니다. 자, 자, 지금 선제골은 경기가 가져갔고요.
국가대표 아무나 안 하는 거 아닙니다. 자, 김경민 선수 드리블 칩니다. 막아줘야 됩니다. 저거 막아줘야 돼요.
자, 체크하고 최한수 선수 체크.
체크아웃. 그렇죠.
자,
슛 없습니다. 슛 없습니다.
자, 지금
자, 자, 효준 선수 막아야 된다.
자, 인. 자, 리바운드 세컨. 아, 다시 리바운드 김민재 선수. 자, 나경민 선수. 오 번 나경민 선수.
템포 줄이고 김민재 선수 리바운드 이상호 선수.
천천히. 자, 김민재 선수. 다시 민현식.
그렇지, 선수 역시 리바운드의 득점입니다. 아주 좋습니다.
경기도 십오 번. 자, 민현식 선수의 지금 세컨 리바운드 이후 네, 쉽게 골밑슛을 지금 성공시켰습니다.
득점 좋습니다. 좋습니다. 임모세, 임모세 드리블 슛! 아, 이거 에어입니다.
자, 자, 경기도 지금 지금 사 득점을 했기 때문에 지금 좀 분위기를 갖고 지금 조심해도 될 것 같아요.
에어. 김민재 선수 분위기 좋습니다. 근데 이 분위기 흥분해서 가면 안 됩니다. 천천히 하나하나씩 만들어갑니다.
김민재, 오, 민현식 삼 점!
민현식!
아, 네. 어, 민현식 선수가 지금 삼 점슛을 던졌는데
들어가는 줄 알았습니다.
지금
아, 이제 만만치 않습니다. 역시.
지금 경기 초반, 자, 민현식 선수가 지금 돋보이고 있는데요.
아, 막아줘야 된다. 임모세, 임모세 드리블.
자, 스크린.
아, 약간
자, 서울 지금 당황한 모습 보여주죠.
김경민 슛!
자, 박스아웃 해야 돼요. 박스아웃. 아, 이상원 선수 공만 지켜보고 있었어요.
없습니다. 아,
지금 박스아웃을 해야 되는데.
아, 네, 괜찮습니다.
아, 지금 shot clock 인정됐죠.
천천히 하면 됩니다. 다시 하나하나씩 만들고 괜찮습니다. 스크린 와주시고
하고 김민재. 자, 아웃.
조한수
최한수 쓰리. 아, 지금
달립니다. 달립니다. 저 커트해야 됩니다. 커트해야 됩니다.
지금 스텝 밟기 전에 아, 지금 잘 막았어요.
원투
지금
김정수 선수 파울입니다. 아, 좋습니다. 이십오 번 김말도 너무 파울입니다. 상대 파울.
지금 아, 경기 초반 지금 네, 역시 결승다운 지금 분위기인데 지금 양팀 다 네, 너무 지금 네, 조금 차분해질 필요도 있을 것 같아요.
분위기가 후끈후끈합니다. 진짜. 네. 막 득점했다고 막 가면 안 되고 하나하나씩 만들어가면서
자, 나경민 선수 천천히 리딩을 하고 있고, 자, 최한수 선수
조한수 선수
김민재 선수 받고
이재수 선수 들어가야 됩니다.
다시 나경민, 나경민 슛!
쏴야 됩니다.
자, 리바운드! 아, 지금 턴오버를 따지 못했어요. 지금 서울 반대로 스핀 했고, 아, 주지 못했어요.
김경민 선수 템포 줄입니다.
지금.
템포 줄입니다. 나가야 됩니다.
리바, 리바! 아, 네.
파울.
아.
김경민 선수의 파울입니다.
자, 지금 서울,
이십 번 김경민 선수 파울 하나.
서울 이십 번 선수 파울이죠.
아, 파울이 하나.
지금 서울이 파울 두 개, 경기는 아직 파울이 없습니다.
근데 경기도는 좀 침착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 가족팀 좀 불안합니다.
지금 이번 경기에 또 관전 포인트는 경기는 이제 벤치 싸움 아닐까요?
그렇습니다.
네.
벤치 싸움이 얼마나 해주냐에 따라서 경기 흐름이 달라집니다.
네.
자, 타운드를 잡아주고 김민재 선수 쓰리 포인트 민현식!
다시 서울 김민재, 김민재 쓰리! 아, 아, 민현식 타이밍이 좀 빨랐어요. 아, 다행히 나경민 선수가 다시 받고 김민재, 아, 커트!
나경민 선수, 아, 다행이네요. 나경민 선수가
아, 턴오버죠. 자, 이제 서울 이십 번 김경민 선수의 깔끔한 마무리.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자, 지금 현재 사 대 사 동점. 김민재 다시 쓰리!
민현 선수
아, 자, 저렇게 쓰리를 던진다는 건 경기도의 리바운드를 믿고 던지는 건데 아쉽게 지금 리바운드가 공격 리바운드가 나오지 않고 있어요.
그렇죠. 이게
아, 서울 역전.
네, 괜찮습니다. 하나하나씩 하면 됩니다. 하나하나씩.
자, 이제 천천히 확실한 한 골이 필요한 상황인데요, 경기도.
민현식 왜 안 들어가죠? 뭐 하는 거죠, 민현식 선수? 아까 전
다시 쓰리! 아, 아쉽게 지금 풋볼이 뒤로 넘어가면서 다시 공격권은 서울에게 있습니다.
아, 괜찮습니다. 경기는 지금 하나하나씩 풀어가면 됩니다.
네, 지금
경기 초반입니다.
어, 경기도 응원해주시는 많은 분들이 지금 댓글로 남겨주고 있는데 경기도 우승할 수 있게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괜찮습니다. 아직 경기 초반입니다. 팔 초 남았습니다. 팔 초.
자, 체크해야죠. 자, 자, 돌파 못하게 지금 잘 막고 있어요.
좌우를 체크해야 됩니다. 좌우를 체크해야 됩니다.
전방에서. 아, 파울 아니고요. 어, shot clock. 아, 지금 마지막. 나경민, 나경민. 지금 몸에 공이 걸렸다는 판단이군요. 지금 더블 드리블.
육 번
네, 지금 서울 교체를 준비합니다.
김호 선수, 김호 선수 들어갑니다.
아, 그리고 누가 나오죠, 지금?
김경민 선수가 지금 부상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잠시만요. 아, 김경민 선수 부상 같은데 약간 발에
아, 지금 심판콜 없이 교체를 했다는 경고.
지금 공격에 나서 다시 김경민 선수 부상 상태로 다시 들어갑니다.
이십 번 김경민 선수 탑에서 지금 조율을 하고 있고요.
이모세 선수 들어, 들어가나요?
쓰리!
아, 뭐,
오.
지금 경기도가 지금 보면 외곽에 거의 다 버리고 있는 겁니다.
네.
지금.
근데 지금 경기도 선수들이 지금 밑선에서 지금 박스아웃이 지, 지금 제대로 안 되는 것 같아요, 지금.
네. 네, 그래서 지금 리바운드를 계속 뺏기고 있고요. 김경민 선수 부상 같습니다.
네, 이 사이에 지금 서울 이십 번 선수가 나가고 육 번 선수가 지금 들어왔습니다.
김호 선수 들어왔습니다.
어, 지금 김민재 선수 박스원인가요, 지금?
네, 것 같습니다.
자, 추한솔. 아! 아, 갑자기 지금 집중력이 조금 떨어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아, 지금 분위기상 네.
아, 괜찮습니다. 지금 분위기에 한번 끌고 가야 됩니다.
네. 지금 경기도에서 첫 번째 타임아웃을 요청했습니다.
아, 괜찮습니다.
양팀, 양팀 벤치에서 어떻게 또 지금 이제 전술의 변화를 둘지.
평소입니다. 괜찮습니다. 천천히 하나하나씩 나가면 됩니다.
우리 노현식 선수는 전국체전에 뛴 적, 뛴 경험이 있나요?
네, 재작년에 한번 뛰었습니다.
아, 재작년 결승 무대도 혹시 뛰었나요?
네, 네, 뛰었습니다.
아, 그때 부-, 기분이 어땠나요? 심정이.
그때 뭔가 결승에서 긴장을 조금 한 것 같기도 해서 초반에 조금 안 되다가 후반 되니까 좀 풀려가지고 좀 잘 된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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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담이지만 저희 안산의 네, 포레스트 남동현 선수도 이제 올해, 네, 네.
지금 대기하고 있는 겁니다.
올해 처음으로 이제 전국체전에 나오는데,
남동현 선수가 몇 쿼터에 나올지, 몇 득점을 할지 그게 참 궁금합니다. 남동현 선수.
네, 지금 이제 작전 타임.
지금 우선 경기도 대표팀이 새로운 멤버가 많습니다.
네,
나경민 선수도 처음이고, 김성찬 선수, 김승호 선수, 남동현 선수, 양재호 선수가 지금 신규 멤버입니다.
양재 선수. 네, 지금
이 선수가 어느 정도 할지.
경기도는 먼저 준비를 마치고 지금 코트에 복귀를 했고요. 네, 지금 서울도 네, 코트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
아, 다시
투 같기도 하고 박스 같기도 하고요.
지금 서울 공격으로 다시 시작이 됐습니다.
김경민 선수가 아직 안 들어왔네요. 어, 또 교체를 바로 하네요.
김 받고 김다솔
아, 또 막아야 됩니다. 막아야 됩니다. 막아야 됩니다.
지금 페이크에 속았어요.
네.
자, 민현식 선수, 네, 안쪽 인사이드, 인사이드 막아야 되는데, 네, 지금 인사이드 돌파를 쉽게 당한 느낌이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그러면 안 됩니다.
자, 나경민 스크린, 이상한 스크린. 자, 리바운드 준비해야죠. 아, 나경민 선수의 외곽에서 네, 정확한 슛으로 지금 이 점 따라왔습니다.
김경민 선수 좋습니다. 괜찮습니다. 아직 초반이고요. 경기 많습니다. 코트도 많고. 자, 손 들어줘야 됩니다. 손 들어줘야 됩니다. 저 선수도.
오,
아, 네, 괜찮습니다.
네, 다시 서울 이, 네, 네, 다시 아, 큰 부상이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다시 남호 선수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아, 김호 선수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네.
다행입니다. 네. 그래도 아무리 승부지만 그래도 저희 선수들 네, 안 다치는 게 중요하겠죠.
현장이 좀 임대에서 마음에 안 든 것 같습니다.
다시 김경민 지금 패스 줄 곳을 찾고 있는데요. 네.
민모 선수도 받아주고.
네. 지금 경기도 앞선 수비 좋은 것 같아요. 서울의
아, 하이라이트입니다, 서울.
네, 경기도 수비 성공했어요, 지금.
지금 앞, 앞에서 막아주는데 뒷서를 아예 골 못 갑니다, 지금.
지금 경기도에서는 지금 어, 이 점 차 뒤지고 있기 때문에 이번 공격에서 확실하게 한 골을 만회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다시 나경민.
확실한 공격이 필요하면. 아, 미안 선수 왜 계속 나오죠?
아, 네, 경기도의 속공입니다. 지금 민현식 선수가 지금 바꿔서 볼을 받으려고 계속 다가가고 있어요.
김민재 선수.
자, 김민재. 자, 민현식 삼 점! 아, 아쉽습니다. 아, 리바운드를 따줬어야 되는데. 아, 하지만 지금 서울의 속공을 잘 막고 있어요, 경기도가.
네, 속공이 하나도 안 나왔어요, 서울.
네.
서울의 그 그런데 아예 하나도 안 나왔습니다.
네, 지금 스크린.
아소리 불가왔습니다.
다시, 어, 지금 수비 좋아요.
네.
자, 인사이드 주지 말고 턴 높게.
막아줘야
아! 이상훈 선수의 파울이네요, 지금. 아, 지금 김민재 선수 파울로 지금 체크가 됐는데, 네.
민재 선수 파울 한 개. 아, 괜찮습니다.
지금 어떻게 보면 서울의 기동력 대, 네, 경기도의 골밑 싸움이 될 것 같은데, 지금 현재 후반 분위기 양상은 서울이 근소하게 지금 앞서고 있습니다.
아, 괜찮습니다.
네.
아직 아직 일 쿼터고.
자, 리바운드! 네, 이상훈 선수 리바운드. 자, 김민재 선수 가고, 아, 반대 최한수 선수. 아, 지금 패스 타이밍이 좀 늦은 것 같아요, 지금. 네, 쉽게 커트를 당했고, 지금. 그래도 서울의 속공을 잘 저지하고 있어요, 경기도. 다시, 다시, 경기. 최한솔. 아. 어, 경, 어, 서울 선수, 서울, 김경민 선수와 최한솔 선수 지금 충돌이 있었는데, 아, 다행히 아무도 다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김경민 선수,
자, 경기, 경기 골로 다시 시작을 합니다. 어, 나경민! 어, 경기도의 턴오버. 다시 서울의 공격권으로 지금 시작합니다. 지금 강가수 선수 깊숙이 지금 들어왔는데 누군가 체크해줘야죠.
김경민 선수,
자, 서울은 지금 템포를 줄이고 천천히 가자고 지금 리딩을 하고 있습니다.
자, 문모세, 김경민 선수 죽였고, 스크린 보고,
지금 스크린. 어, 지금 컷. 아, 이상훈 선수 리바운드. 지금 이상훈 선수 리바운드가 엄청 좋아요. 수비 리바운드를 거의 이상훈 선수가 따고 있고, 김민재 돌파! 지금 스텝 밟고, 그렇죠. 득점. 자, 이제 일 쿼터 이 분 사십 초 정도 남은 상황입니다.
이제, 네, 네, 경기 한 점 더 괜찮은 것 같아요.
쫓아갈 수 있습니다.
스크린! 서울 스크린.
아, 막아줘요.
자, 김도수.
김민재 선수 파울 두 개입니다. 네, 파울 관리해야 됩니다. 김민재 선수도.
지금 서울과 경기도는 자유투가 좋기 때문에 네.
네. 파울 하나하나가 주-, 중요합니다.
네.
자, 김효준 선수, 과연 일 구.
아, 깔끔하네요, 자유투는.
김효준 선수. 움직였습니다.
자, 두 번째 샷.
리바운드.
이 구가 모두 깔끔하게 들어갔습니다. 현재 스코어 십일 대 팔. 네, 서울이 삼 점 앞서고 있습니다. 자, 나경민 선수 지금 작전 개시를 하고 있고요. 프란솔 지금 백도어 걸었어요. 자, 이상황, 나경민.
십 초 남았습니다. 십 초, 팔 초.
어, 현재 시간 칠 초. 김민재! 김민재 쓰리! 아, 네, 들어갔어요. 지금 네, 공격 리바운드도 실패했고, 나경민 컷!
오,
네, 나이스 컷. 지금 나경민 선수가 서울이 이제 속공 나갈 수 있는 찬스를 네, 끊었습니다.
끊었습니다.
지금 경기, 경기 선수들 다 백코트 완료했고요.
자, 소리 가져갑니다.
나경민.
윤모세 삼 점.
네, 쓰리! 자, 리바운드 잡아야죠!
안 돼. 아.
아, 리바운드 잡아야 되는데. 어, nice block!
그러면 이제 한 명은 이제 골밑이 못 들어오겠죠? 아.
네. 어, 지금 good shot입니다. 나이스 플레이 나왔고. 아, 김민재, 김민재, 김민재 들어가나요? 아, 이상황. 아, 지금 김민재 선수 지금 오펜스 파울.
파울 세 개입니다, 김민재 선수.
아, 김민재 선수 일 쿼터에 벌써 파울이 세 개. 아, 지금 이 오펜스 파울에
아, 김호준 또 들어오네요. 지금 김민재 선수가 파울 몇 개 넘어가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괜찮습니다. 김민재 선수가 거기에 휘말리면 안 됩니다.
김민재 선수
아, 파울 네, 세 개여서
그만큼 이제 김민재 선수가 수비할 때 어, 같은 팀 선수들이 네, 백업을 도와줘야 될 것 같습니다.
나경민 선수.
지금 파울이 지금 개수, 네, 김민재 리바운드, 네, 경기도 속공, 나경민, 나경민 안전하게 역전. 네, 맞습니다. 지금 일 점 차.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네.
아직 이게 일 쿼터죠.
경기도 깔끔한 속공 플레이가 나왔습니다, 지금.
이게 많이 나와야 됩니다, 경기도는. 서울은 파울도 받아야 되고.
자, 이제 일 분이 지나서 지금 오십 초대.
일 분 오십 초 대 나왔습니다.
서울 공격, 서울도 지금 공격 시간 칠, 네, 오 초 남았고요. 자, 리바운드. 아, 네, 경기도의 리바운드. 경기도 이번 공격 중요해요, 지금. 자, 다시 선술.
선술, 더.
쓰리. 아, 쓰리가 지금 경기도가 일 쿼터에 삼 점 플레이를 많이 시도하는데 지금 하나도 안 들어갔어요. 박영민. 아, 어, 지금 반대, 반대 한 명 있고. 아, 그래도 지금 잘 했어요. 자, 남은 시간 십오 초. 자, 경기도 마지막 플레이. 박영민 마지막 쓰리 포인트.
기가 막힙니다.
아, 지금 줄 곳을 찾지 못하자 스스로가 아, 네, 십삼 대 십사 네, 동점으로 지금 일 쿼터를 마무리했습니다.
혼자 스스로 경기를 끝내는 모습 아주 좋습니다.
네, 잠시 후 이 쿼터 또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